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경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이 믿던 안 믿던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첫 번 사람, 첫째 사람이죠. 먼저 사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뜻이 무엇인가?
인간의 그 외모가 하나님의 외모와 닮았다라는 뜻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이시다는 말은 물질적인 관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다는 이 말은 조금 부정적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물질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이 아닌 것이 형상, 물질이 아닌 것에 형상이 있을 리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의 모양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모양이 사람의 모양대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흙으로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실 때 하나님의 영이 그 인간에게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학자는 이것을 어떻게 풀이하느냐, 하나님이 인간을 당신의 대리자로 세우셨다라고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첫 번 아담과 하와가 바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 첫 번째 사람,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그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 그 성품을 가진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우신 인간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그분의 창조를 보존하고 지속해 가도록 세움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물, 모든 창조물에 다스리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정복하고 그리고 많은 것들을 관리하도록 그렇게 대리자로 선포받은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인간이 타락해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대변하기보다는 자기 주장을 하거나 사탄을 대변하는 존재로 전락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유혹에 넘어감으로 인해서 사단의 대리자로 바뀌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 그, 어, 망각의 그, 어, 결과 이 사람들은 서로 섬기는 대신 서로를 지배하고 착취하는 그러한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원수로 규정하고 미워하며 때로는 무참히 살육하는 잘못을 범해 왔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모든 인류 하나님의 마음에 수 없는 그러한 비수를 꽂는 인류의 역사가 시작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구원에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귀어 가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변하도록 세워두신 거룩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성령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존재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해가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존귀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존귀하게 지어졌다는 점에서 나와 내 이웃 모든 사람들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설사 그 사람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죄와 악에 빠져 살거나 혹은 자신을 함부로 굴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가 사람인 이상 그는 하나님 때문에 온 우주보다도 더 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깊이 사귀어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모든 사람이 존귀하게 보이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분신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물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옆에 분들 보십시오. 옆에 분들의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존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우셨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귀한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양과 염소의 비유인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비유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구원받은 사람과 멸망할 사람들, 멸망받은 사람들을 분명하게 구분하면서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눈 것처럼 이 그 시대에는 이 목자들이 양과 염소를 들에다 풀어놓고 마음껏 먹게 하지만은 저녁에 들어와서는 양과 염소를 구분해서 그 구분한 그 자리에서 자게 한다 그럽니다. 만약에 같이 논다 그러면은 같이, 어, 같은 그러한 공간에서 존재, 에, 그 잠을 잘 수가 없기 때문에요. 목자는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고 하죠. 이것을 비유를 들면서 예수님은 구원받을 사람과 멸망받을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참 오묘한 그러한 예화를 듭니다. 예수님께서 이 양과 염소를 나누면서 이 주 예수님께서 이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삼십육 절부터 삼십육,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들이 행한 그 행, 행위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또 말하죠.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접했습니까? 주님을 만난 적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주님께 이렇게 대접을 하겠습니까? 라고 반문하죠. 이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 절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너희가 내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이 내게 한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줄 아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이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반대편에 있는 그, 어, 이, 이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말을 하시는데 똑같은 말에서 전혀 다른 의미로 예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조금, 어, 현대적인 성경으로 풀이하자면 저주받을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악마와 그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가 먹, 먹을 것을 주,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었을 때에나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주지 않았다. 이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펄쩍 뛰면서 얘기하죠. 아니, 언제 우리가 주님을 박대했다고 그러십니까? 그때 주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정반대의 말씀을 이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사람의 모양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사람조차도 그에게 한 것이 곧 주님에게 한 것이라고, 그에게 하지 않은 것은 곧 주, 주님께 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자신의 율법적인 의미에서 이 기부라는 것을 형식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 속에 정말 그들을 가엽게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 단지 기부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어떠한 삶의 모형을 인정하는 것일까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지적하시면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에 대한 것, 사람은 누구도 존귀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 자기가 기부함으로써 자기가 높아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기부받음으로써 그 사람을 업신여기, 그 사람이 정말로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전락해 버리는 그러한 세태 속에서 예수님은 그 당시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어지는, 뒤집어엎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원의 직관, 직결돼 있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 소설가로 크게 성공한 뒤에 인생의 의미에 대해서 회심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방황하게 되죠. 그런데 그 방황하는 가운데서 예수님을 또 새롭게 만나고 그리고 회심 후에 이 기독교의 사상을 담은 우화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 중에 그 아주 독특한 우화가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과 아주 비슷한 그러한 우화의 그러한 이야기를 소개를 합니다. Where love is, there God is also라는, 사랑이 있는 곳에 신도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이 톨스토이가 직, 자기가 경험한 것에 대해서, 회심한 것에 대해서 아마 여기에다가 조금 담은 자신의 그 심정을 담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어, 이 사랑이 있는 곳에 신도 있다라는 이, 이 우화의 내용은 이렇게 됩니다. 예, 주인공은 마틴 아, 아부제이치라는 사람인데 아주 유명한 그 지역에서 유명한 구두 수선공입니다. 근데 이 마틴에게 구두를 수선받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정도로, 그리고 그 동네에서 이 마틴에게, 에, 마틴을, 어, 만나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동네 사람들에게 신임을 받으면서 또, 어, 그 기술에 대해서 인정받은 그러한 마틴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의 아들과 또 그의 아내를 갑자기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 실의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실의에 빠지면서 점점 하나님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이 들어갑니다. 교회의 발걸음도 끊습니다. 매일 술에 빠져 살면서 자신도 빨리 죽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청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떤 한 노인, 구도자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한 노인이 이 마틴의 가게에 들리면서 이 마틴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 마틴에게 한 가지 아주 귀한 말을 합니다. 이 마틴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귀한 말을 하게 되는데요. 그 말이 무엇이냐? 자네의 절망은 자네를 위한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자네의 절망은 과연 자네를 위한 것인가? 이게 무슨 의미일까? 마틴은 고민하면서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서 내가, 어, 나를 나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살아가라는 말인가라는 그 질문을 가지고 매일 밤마다 술에 절어 있던 이 마틴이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매일의 그 삶에서 이제 다시 한번 성경의 말씀의 그 자리로 나아간 이 마틴, 자기 전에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고 그 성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마틴이 변해가면서 이전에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 마틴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점점 이 성경에 도취하게 되죠. 그러면서 성경을 읽어야지만 잠을 잘 수 있는 그러한 마틴으로 변해갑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마틴이 누가복음 칠 장을 읽게 됩니다. 이 누가복음 칠 장 이, 이 하부, 하반부 뒷부분에 보면은 하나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깨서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죠. 이 말씀을 읽고서는 이 마틴이 이렇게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과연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떠한 대접을 할 것인가? 만일 내게 주님이 오신다면 나는 어떻게 대접하지? 나도 바리새인인 시몬, 바리새인인 시몬처럼 그 예수님을 푸대접하면 어쩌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만 피곤해서 잠을 들게 되죠. 그런데 그 잠결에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마틴하고 음성을 듣게 되죠. 그러면서 내일 집 앞을 잘 보아라. 내가 갈 것이다. 라는 그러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깜짝 놀라서 일어나게 된 이 마틴이 둘러보았으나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혹시 주님의 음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다시 잠자리에 들게 됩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이 마틴은 즐겁게 일을 시작합니다. 한참 일을 하는데 간밤에 들려온 음성이 생각이 납니다. 그의 눈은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 마틴은 이 사람들의 그 구두 모양만 봐도 이 사람이 누군지를 아는 그러한 마틴이었기 때문에 창문으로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구두였죠. 아침 나절이 지나니까 낯선 구두 하나가 보입니다. 그 구두가 누구의 구두인가? 위로 찬찬히 올려보니까 부잣집 정원사로 일하는 노인의 구두였습니다. 그는 퇴역 군인인데 이제 남의, 남의 집에서 몸을 붙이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열심히 눈을 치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한참 바라보는 이 마틴. 그런데 이 노인이 좀 쉬는 그 틈을 타서 이 마틴은 차 한 잔을 대접하게 됩니다. 이 퇴역 군인은 마음, 어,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마틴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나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마틴은 여전히 주님을 기다리죠. 오후쯤에 돼서 털실로 만든 허름한 신발이 보입니다. 처음 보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마틴은 누군가 하고 또 바라봤더니 남루한 차림의 한 여인이 어린아이를 안고 추위에 벌벌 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측은해진 마틴이 얼른 밖으로 나가서 그 여인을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 여인이 허기진 것을 알고 자기가 먹으려고 만들어놨던 수프와 빵을 내어줍니다. 음식을 먹고 밖으로 나간 여인에게 마틴은 자신의 외투를 벗어주고 아이도 감싸줍니다. 그런 다음 또 마틴은 일을 시작합니다. 아니 도대체 오신다던 주님은 언제 오시나? 조급해진 마틴, 해가 뉘어 뉘어지는 가운데서 사과장수 할머니가 구두방 앞에 잠시 멈췄습니다. 보아하니까 사과를 다 팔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꼬마 하나가 그 할머니 광줄에 있는 사과를 잽싸게 집어서 도망갑니다. 이 할머니는 보통 할머니가 아니죠. 쫓아가서 그 어린아이를 딱 잡습니다. 막 나무라는 그때의 마틴이 중간에서 이 할머니의 사과를 사주고 그리고 이 아이에게 이 아이 대신에 그 사과값을 물어주면서 두 사람을 화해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갑니다. 마틴은 겨-, 에, 가게를 정리하고 저녁 요기를 한 다음에 다시 성경을 펼칩니다. 어제 누가복음 칠 장을 읽었으니까 팔 장을 펴야 하는데 이상하게 다른 곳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조금 읽다가 피곤했는지 마틴은 잠이 듭니다. 그때 귓속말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마틴, 마틴, 내가 너에게 갔었는데 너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더구나. 마틴은 놀라서 묻습니다. 누구신데요? 그때 마틴의 눈앞에 퇴역 군인이 웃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립니다. 그게 나였다. 이어서 아기를 안고 있는 여인의 미소 띤 모습이 보이다가 사라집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음성이 들립니다. 그것도 나였다. 사과장수 할머니와 꼬마도 보입니다. 그들이 사라지자 음성이 들립니다. 그들도 나였다. 마틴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그가 사랑하는 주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에 성경을 계속 읽으려고 눈을 돌렸을 때 그의 눈에 들어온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찾아 주었다. 계속해서 읽다 보니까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틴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렇게 보고 싶었던 주님, 하루 동안 온종일 기다려도 만나지 못했던 주님이지만 주님의 형상을 가진 모든 사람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최선을 다해서 그들에게 대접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과 함께 했더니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주님의 귀한 손길을 느꼈다라는 이러한 우화의 이 톨스토이는 아마 하나님의 성품으로 회복된 사람은 그 눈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눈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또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은 도무지 정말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죽어 마땅한 사람, 그렇게 세상이 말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바라보지 말고 다시 한번 회복될 사람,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사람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섬김과 사귐과 섬김이 왜 필요하냐고 만약에 우리에게 묻는다면 우리는 분명하게 대답해야 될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 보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가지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한밤중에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움 청할 사람이 있을까? 한밤중에 무슨 일이 나에게 생겼을 때, 내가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나는 과연 도움을 청할 사람이 있을까? 두 번째 질문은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가? 라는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나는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가? 이 두 가지 질문에 명확한 해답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그러한 실천, 그런 용기와 그러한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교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과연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이러한 사귐과 이러한 섬김이 있는가? 그래도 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도 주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 교회에게 도움을 받고자 요청하는 많은 공문들이 올 때 우리 교회는 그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크고 작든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믿고 우리의 능력 안에, 우리의 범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 범위 안에서 우리 교회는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애쓰지는 않았는가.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의 모임, 그 모임 가운데 형성된 우리 교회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그 곳에 또 그 사람들에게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는 끊임없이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섬김과 사귐의 그 감당, 그 사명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한 저와 여러분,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회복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섬김의 손길을 가며 또한 우리가 그렇게 다짐하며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섬김의 우선이 아니라 먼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섬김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가? 사람을 섬기되 필히 하나님을 통해서 섬겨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섬기는 사람은 노예가 되며 섬김을 받는 사람은 폭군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러한 어쩌면은 이 섬김도 욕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빠진 섬김이라는 것은 섬기는 사람이 노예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섬김을 받는 사람은 폭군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사람, 섬김을 하든 섬김을 받든 우리 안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만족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섬김이 그러한 섬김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섬김의 자리가 우리 먼저는 가장 가까이 있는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길 원하고요.
아멘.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지역사회 안에서, 더 나아가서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섬김의 자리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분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분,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시는 분, 우리가 가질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분에게 우리는 기꺼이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주님께서 하신 말씀, 이 섬김은 우리 주님의 삶의 원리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원리를 절대로 절대로 다른 것과 비교하거나 또 다른 것을 첨가해서 변질되지 않도록 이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지 오늘 이 귀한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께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능력을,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길 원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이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장소에 있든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그 손길을 손길이 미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이 그 뜻대로 하나가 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